이번 판 살아보자.
아까 아, 알렉자 어그로 누구야?
나 감염자야.
알렉스 살인자 어그로 누구야? 알렉스 살인자 어그로 누구야?
뭐 감염자? 살인자? 살인자?
두비두바빠빠빠.
덧덧덧덧덧덧덧.
안녕. 하요 하요. 앙 개꿀.
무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.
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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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개, 개꿀 뭐야 개꿀 뭐야 개꿀 뭔데?
<laughs>
진짜 죽일까?
개꿀 뭔데?
예.
야, 큰일 났다. 내가 움직이는 거 못해가지고 파밍 개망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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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 뺏어 먹었어, 제가.
개꿀 뭔데?
전판도 그러지 않았냐? 또 감염자 설마?
그니까 나 전판에 어그로 끈 사람 누구야? 나 아닌데. 뒤질래?
니 맞잖아. 어디 개구라야.
나 관, 아, 나 관전하고 있었어, 멍청아. 나 처음으로 첫 바 따로 물렸어.
아까 아까 민호랑 민호랑 저였어요 아까.
어, 나 아니야.
미안하다. 아니, 아니 너밖에 없었어. 우리 셋이 같이 다니고 있었는데 한 명 죽었고.
여기 혈액 먹혔는데 자연님 왜 이렇게 늦게 와요?
아, 그 니 아니었나 보다. 미안하다.
너 탄창 먹고 있었는데?
<laughs> 이, 이, 이제 와서 미안하대.
두비두바
어.
아니, 또 감염자냐 설마?
나 권총 지금 아홉 발하고 다섯 발 더 있어.
두비두바.
설마 민호 또 감염자야?
자, 여러분 정전의 시간이 왔습니다.
저 뭐야 저거 저거 커밍 커밍아웃이야 뭐야?
아싸, 이거 뛰면 안 되지, 생각해보니까.
어머, 발표 먹는 걸 봐버렸다.
누구?
너 일로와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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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누구 누구 누구?
누구, 누구, 누구.
한스야, 왜 바람펜 먹고 아무 말 없어? 한스야, 한스야.
한스, 한스.
내가 한스야?
한,
어, 너가 한스야.
얘들아, 진짜 내가 손모가지 걸고 내가 해, 방금 퓨즈 꽂았어.
<laughs> 어,
내가 퓨즈 내가 꽂았어.
뭐 무슨 뭐 뭐 뭐?
퓨즈 내가 꽂았거든?
아, 한스 죽여, 저거.
네, 레이첼, 레이첼, 레이첼이래.
한스 죽여.
민호하고 난 레이스. 아, 나 진짜 퓨즈 꽂았다고 내가.
위너는 옆에, 내 옆에 있구만, 뭔 소리야.
아, 나 진짜 퓨즈 내가 꽂았어. 퓨즈 내가 꽂았어. 퓨즈.
아, 안녕. 사진 한번 찍을까?
어, 위너는 아니야.
누구야 누군데 저거 살
삼, 이, 일.
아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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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맘대로 움직여. 나 킷도 맘대로 움직여. 어떡해, 이거? 방향키가 앞으로 알아서 가.
그러니까 퓨즈 내가 꽂았거든? 근데 위너가 내가 혈액팩 먹는 거 봤잖아. 저 위너 백 퍼센트 좀비야. 내가 진짜 내가
아, 위너 내 옆에 계속 있었다니까, 뭔 소리 하고 있어. 저 한스 죽여, 저거.
위너?
얘들아, 이거,
에이, 마음에 안 들어. 죽여, 죽여.
야, 죽여, 죽여.
내 키보드가 이상한 거냐? 키보드가 왜 이렇게 먹히냐?
퓨즈 나한테 있다. 꽂아. 퓨즈 나한테 있어. 퓨즈 나한테 있어. 지금 나 퓨즈 내가 두 개 다 꽂았다.
위너님, 위너님.
니네 죽이기만 해봐.
아, 눌리다 안 눌리다 해, 지금.
네네네.
그거 뭐지? 사람 죽였고 난 뒤에 투표하잖아요.
네네네. 네네네네.
투표, 투표 어떻게 하면 돼요?
그 사람이 기절하고 있잖아요.
총으로 쏴요 그냥 죽이네.
네.
그 기절하는 사람 총으로 한번 쏘면 돼요.
아니 근데 퓨즈 안 꼽으시냐고요.
무조건 총으로 쏴야 돼요.
퓨즈 찾으시라고요,
네,
얘들아, 나 퓨즈
퓨즈.
그냥 때리면 될걸요?
꼽을게. 퓨즈 꼽는다. 나 좀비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꽂아, 꽂아, 어, 꽂아,
아닌 거 확실하게 보여줄게. 퓨즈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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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꽂아.
한스, 일단 한스 잡고 시작합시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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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, 일단 나가, 일단 나가.
아, 미안해. 나도 솔직히 잘 못 봤어.
일단 나가야 돼요.
아니야, 이거, 수, 이거 수상해, 이거.
위너 확실하다니까.
<laughs>
미안해. 퓨즈 내가 꼽았잖아. 두 개 다 꽂았어 내가.
또 나야?
에스지제이도 수상해.
뭘 수상해요, 지금 어이가 없네. 빨리 와요, 빨리.
아니, 수상해, 수상해.
빨리 와요, 빨리 와.
나 감염자 하고 싶어.
에스지제이 감염된 거 맞아, 안 맞아요?
아, 아니에요.
와요.
갑자기 왜, 내, 갑자기 왜 나한테 그래?
리사야, 리사. 리사가 감염자야.
수상해. 아니, 계속 혼자 돌아다녔잖아, 아까.
내 제발 믿어.
무슨, 뭐 같이 돌아다녔구만. 무슨 소리예요, 지금.
에이? 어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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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러.
<laughs> 어, 봤다!
어, 누구, 누구?
아이고, 친구야.
누구?
누구, 누구, 누구?
누구?
알렉스야, 여기서 바르팩을 먹을, 아, 안 먹었구나. 죄송합니다.
야, 저거 어그로 끌지.
아, 뭐예요?
야, 위너 백 퍼센트야.
아,
위너 백 퍼센트야.
아, 이게, 이게, 일단 거슬린데?
위너 죽여. 일단 위너.
야야, 붙어있어, 붙어있어, 붙어있어.
일단 위너 거슬리는데, 저거?
어, 어, 어? 손 났어.
일단 위너 거슬려. 조, 조용히 시켜, 저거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조, 조용히 시켜, 위너.
<laughs>
네, 맞, 근데 맞는 거, 애가 맞아, 아니야?
아야, 아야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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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 때려요?
안 돼?
아, 근데 잘못, 잘못 들었어, 잘못 들었어.
얘들아, 나 좀
야, 누군데요?
한 명 더 남았다. 조심해.
한 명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위너인 거 확실함?
아, 모르지, 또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꺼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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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졌어. 일단 뭉쳐요, 뭉쳐. 퓨즈, 퓨즈, 퓨즈. 퓨즈 먹었어. 퓨즈 박스 어디야?
예, 예. 아, 퓨즈 어떻게 생긴 거야, 도대체?
그 불 꺼지면은 퓨즈가 보여요.
눌리, 눌리다 하는데 나 눌려.
노, 노란 색깔 그거예요?
됐다.
아니, 포, 팔, 팔, 뭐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.
눌린다.
아, 초록색.
이거 뭐야?
어, 뭐야, 나간 길 안 돼.
퓨즈 하나 찾았어요.
이거 칼로 해야 돼, 칼로.
내 뒤쪽? 내 뒤쪽? 나 어디?
어, 어, 이 손전등이다.
어, 씨발, 깜짝이야. 아. 퓨즈, 퓨즈를 찾으시라고요, 여러분. 지금.
퓨즈 찾았어요.
아니, 다, 다들 생각 없이 돌아다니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, 왜 나만 따라다니는 거야, 자꾸. 페페님, 일 안 해요, 일?
예? 예? 어이, 난 내가 뭐 하랍니까?
일하시라고요, 일.
어, 자꾸 내보 시키는 뭔가, 당신 수상해.
<laughs> 아니, 뭘. 아니, 일 안 하고 쫓아만, 쫓아만 다니잖아요, 지금.
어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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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같으면 되지. 왜 자꾸 내보고 알아켜요? 혼자 뭐 하려고?
왜? 총 맞고 싶어요.
어, 혼자 뭐 하려고?
얘들아, 단판도 다 같이 할래?
에? 어, 이거, 어이, 뭐야, 이거? 어이, 왜 나왔어?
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?
누구야?
누가, 누가 쌌는데요?
얘들아, 알렉스, 알렉스. 알렉스 혈액팩 먹어. 아, 알렉스, 아, 나 아니야. 솔직히 알렉스가 혈액 먹고 있는 거 봤어, 내가. 아니, 나 왜 죽여? 아, 나 인간.
왜긴 내가 감염자니까지.
아, 나 왜 죽여? 나 인간인데. 아, 진짜 정치질이야.
아니 좀비, 아니.
살인자니까.
한 판 더 할까요? 너무 재밌네.
아, 가지 맞았네. 느낌이 안 좋아. 위는 진짜 억울하겠다. 위는 진짜 억울해. 나는 진짜 제대로 보냈는데.
아니 이게 쟤 왜 계속 어그로 끄냐 쟤?
그거 모르겠어. 컨셉인가 보네. 저.
어, 그냥 어그로 끌다가 죽었어 쟤.
아, 다윈은 다.
제가 죽어줘서 게임이 편해졌어.
아, 진짜.
아, 페페님이 안 따라다녔으면 페페님 안 죽이려고 그랬거든요? 근데 계속 따라다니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.
아니, 수상하잖아.
<laughs>
자꾸 내한테 여기 가, 저기.